또 어떤 형태로 일체지가 나타나냐면 육신통이 나오는 거예요. 육신통. 6가지 신통술이 나온다는 말이지. 6가지 신통술. 신통술 얘기하면은 일반 현교에서 뭐라고 그래? 무슨 마귀다, 마장이다, 뭐 그냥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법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근거에 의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일단 신통술이 뭔지를 좀 알아봅시다. 육신통. 육신통을 얻게 되면 제일 먼저 얻게 되는 게 뭐예요? 숙명통. 다른 사람의 전생을 본다는 거예요. 나의 전생을 보고. 이게 숙명통이에요. 숙명통은 그 능력이 없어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지금 모습을 보면 다 알아. 전생이 뭐였다. 전생이 뱀이었다. 뭐 예를 들어서 <laughs> 시기 질투심이 엄청 많은 사람들 전생에 뭐 개였다. 뭐 질투심이 많고 막 그냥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. 전생에 이제 돼지였구나. 그렇잖아. 다 알잖아요. 지금 보면 딱 알 수가 있어요. 전생의 결과니까 이 몸은. 몸이 약한 사람. 전생에 뭐였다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스스로 알 수 있다. 지금 어떻게 사느냐, 무슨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다 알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보면 알 수 있잖아요. 그 다음 미래를 예측하는 걸 뭐라고 그래? 천안통. 천안통도 어렵습니까? 지금 보면 알아. <laughs> 지금 하는 거 보면 저분은 좀 어디 빈천하게 살겠구나. 아니면 아, 저 사람 부자가 되겠구나. 아니면 깨닫게 되겠구나. 딱 보면 알아. 지금 행동을 보면. 지금 보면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. 전생과 현재 미래가 다 지금 존재하는 거예요. 지금. 다 인과라면 인과. 인과를 잘 아는 사람이란 한마디로. 지금 행위를 보면 미래가 다 나타나잖아요. 또 뭐가 있어? 천안통. 그 다음에 누진통. 누진통. 그러니까 전생을 보는 것을 숙명통이라고 하고, 미래를 보는 것을 천안통이라고 하고, 현재를 보는 것을 뭐라고 그래? 누진통. 누진. 뭐 번뇌 업장이 다 사라진 상태를 말해. 이걸 없애야 돼. 현재 누진통을 잘해야 여러분들이 숙명통도 이룰 수 있고 천안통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
업장이 누구든지 여러분들이 그런 능력을 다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. 붓다가 일체지가 되면. 근데 망상, 업장과 망상이 이끌려가지고 보지를 못한단 말이지. 응? 자연스러운 거예요, 이건 사실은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신족통. 원하는 대로 막 가버려. 막 변화돼가지고 또 막 출현하고 화신. 어? 화신으로 나오기도 하고. 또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들어버려. 이거 뭐예요? 천이통. 다른 사람 마음을 다 <laughs> 읽어버려. 궁예, 밀관심법. 관심법에 한번 걸렸다가는 큰일 나는 거죠. 어? 아, 뭐, 그냥 타심, 뭐, 관심이라고, 관심. 너 마음을 딱 아는 방법을 말해. 타심통. 그걸 가지고 자기 마음 안 든 사람을 다 죽여버린 거야. 엉뚱한 생각하고 있다고, 그냥. 그건 참 엉터리죠, 사실은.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그 마음을 정화시켜가지고 성불로 길을 끌어줘야지, 진짜 같으면. 엉뚱한 생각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여버리면 되겠냐고. 그게 무슨 궁예야. <laughs> 중생들은 다 안 좋은 생각 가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걸 알아차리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이끌을까? 이게 부처지. 그냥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죽여버리면 되겠냐고. 그 엉터리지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망했지, 궁예가. 그래서 저 뭐 누구한테 맞아 죽었죠? 결과적으로. 응? 자기 신하한테 맞아 죽었을까 하면 결국은 살해됐잖아. 관심법 쓰다가. <laughs> 응? 그런 결과를 이제 반드시 필연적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. 잘못 쓰면은. 응? 그래서 붓다 경지가 되면 육신통은 이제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예요. 어려운 것도 아니다, 이거는. 현재를 보면 다 할 수 있다.